네, 안녕하세요, 유배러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또 좀 찍는다는데 찍어드렸어요. 제가 뜨는 이유는요, 동영상이 중간에 끊겼어요. 그래서 이렇게 왔어요. 제가 제일 원하던 거는 진짜 엑조디아 보이십니까? 엑조디아입니다. 한 번은 또 200개예요. 푸른눈의 백룡의 전설 샀거든요. 제가 푸른눈의 백룡은 있는데 또 사봤습니다. 그리고 playmat, 그리고 엑조디아 2개 시켰어요. 서비스팩도 왔네요. 뜯어볼까요? 역시 안 뜯어지게 철저하게 해놨네요. 첫 구매인데요. 되게 의심이 갔는데 한번 주문해보니까 잘 오네요. 일단은 서비스 팩이 좋은 게 막 나와야 되는데 <gasps> 서비스 팩을 3개나 주셨어요. 이렇게 The Secret of Evolution. 와, 1,500원, 총 1,500원을 주시네요. 한글판으로 주셨네요. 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일단은 엑조디아 머리. 또 투명 실드에 담겨있네요. 투명 실드에 담겨서 이렇게 왔습니다. 머리 2개 시켰고요. 몸통도 2개 다 있습니다. 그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또 오늘은 그냥 서비스팩 간단하게 뜯고, 이 택배를 얼마나 기다렸는데요. 월요일날 시켰는데, 월요일날 저녁에 시켰는데 오늘 왔네요. 또 5Ds는 그냥 싱크를 안 나오면. 와, 블랙패더 나왔네요. 블랙패더. 검은 날개의 팩. 다음에 블랙패더 백플래시. 제가 원하는 건 막 안 나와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The Secret of Evolution. 서비스 팩은 저는 기대 안 합니다. 반으로 갈르기. 소환 제한. 분보그 003 003 영수의 기습. 초중무사 소울 부활의 염주. 오, 나왔네. 엔터메이트 파이어 버플라이오. 또 나왔고요. 서비스 팩도 잘 주네요. 주문 너무 잘 된 것 같아.
안 보이네요. 이렇게 안 맞춰지지. 아씨. 반갈래기. Heroic Revenge Sword, Heroic Challenger Sword Shield, 토라의 마도서, 마도구살라무르. 아, 진짜 공사 아직도. 그 다음에 또 내 playmat 일본어판인데요. 근데 잠시만요. 일어나라, 일어나라 동무여. 자, 듀얼 필드가 왔어요. 일본도 못 듣겠는 아크파이브라는 건 알겠어요. 아, 좀 많이 시끄럽죠? Epic of Noble Knight. 에픽의 noble 기사? 에픽의 noble 기사? 일단 뒷면을 보시면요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610mm에 300, 가로 세로겠죠? 가로가 610mm, 세로가 355mm. 가격은 써있나? 안 써있나 보네요. 열어보겠습니다. 유후! 듀얼 필드. 겁나 크네? 겁나 커. 짱커, 짱커. 헐, 대박. 사이즈가 장난 아닌데요? 와, 대박. Wow. Wow, unbelievable. 어우씨. 카메라는 안 깨져서 다행이고. 에이. 와, 진짜 커요. 이게 작아 보이는데요. 진짜 크네요. 헐. 일반 듀얼 필드랑 비교해보면은 짝도 안 돼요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이걸 왜 샀냐면요. 여기서도 엑조디아 나오고요. 제일 좋은 거는 여기 기사 교환권 있어서요.
교환권이 있어요. 여기 점선이 있는데요. 이 점선은 자르면 그거 막 판매하는 거 그거잖아요. 꽉 차 있습니다. 푸른 눈의 백룡. 오. 본 제품은 유희왕 오피셜 카드 게임의 확장팩입니다. 한 팩에는 유희왕 무작위 5개, 124종의 카드, 일반 82종, 레어 22종, 슈퍼 레어 10종, 울트라 레어 10종. 한 상자 카드 124종의 전종이 다 들어있지 않대요. 뭐 확률이니까요. 보호자 구매 지도를 권장한대요. 하나에 500원. 200에 500원이면 얼마죠? 이게 카드 공구에서 20% 할인해가지고 지금은 현재 가격은 16,000원입니다. 원래 20,000원이에요. 구매한 데처럼 이렇게 뜯어서, 어디, 칼. 칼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됐다. 됐어. 안 돼! 아, 씨. 하나씩 뜯어봐야겠다. 일단은, 편의점 같은 데서 고르는. 고민 제일 많이 하죠. 칼로 다 일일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가위 갖고 올까요? 가위를 갖고 오겠습니다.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. 제발 엑조디아 머리 나와라. 엥. 시간 모자르면요, 업로드는 두 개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. 운 좋으면 엑조디아 나는 거죠. 마그마. 식인꽃 나왔고요. 듀얼필드 근데 되게 잘 돼 있다. 예, 카드 살 때 카드 공구를 애용해야겠어요.
아니, 안 나오잖아. 이걸로 덱 만들 건데요. 푸른 눈의 백룡의 전설 덱. 욕망양아리 나오는 건 아니구나. 욕망양아리는 현재 금카죠. 엑조디아도 금카 아닌가? 야하야하야야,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해 나이가 있나요? 나보고 지금 시끄럽다는 거야 뭐야. 마음은 하나요, 몸도 하나요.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아, 역시 안 나오네요. 눈 꾸면 안 돼요. 아, 언데드 좀 많이 나오네. 아, 엑조디아. 골드 2014 살라 했는데요. 살라 했는데 다 품절됐어요. 아, 블랙홀 반짝반짝. 블랙홀 있어요, 저. 와, 너무 많이 뜯었다. 한참 남았어요. 가위로 한 번에 뜯고 싶은데 하나씩 보여드려야 되잖아요. 이 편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1탄 유배러였습니다.